이상한 티타임 뽑기 유진고 10회.
보지마.
뭐가 나올까?
보지마.
응, 안 봐, 안 봐, 아빠 안 봐. 아빠 아무것도 안 봐.
반응해줄게.
응. 오,
보지마.
오, 막 소리가 나. 맙소사.
보지마.
안 봤어. 왜? 대체 뭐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계속 새로운 게 나와. 맙소사. 뭐가 나왔어?
아, 알려줄게.
응. 뭐가 나왔어?
기다려. 너무 비싸다, 그치?
응. 아빠 보랏빛
엄청 예쁜데 너무 비싸.
산책 뽑기 한다?
이것도 너무 비싸, 그치?
아이고, 아빠도 뽑는다고.
알았어, 일단.
좋은 거 나오게 해달라고 해줘야지.
좋은 거 나오게 해줘, 좋은 거 나오게 해줘.
응. 알았어.
좋은
눌러보자고.
거 나오게.
제발, 제발. 오! 오, 바로 나왔어. 아빠가 원하던 양산이 바로 나왔어. 오.
우와, 기다려봐.
오, 야외 테이블도. 야외 테이블 2개 나왔어. 야외 테이블 3개 나왔어. 이거 너무하잖아. 야외 테이블 4개 나왔어.
뭐?
똑같은 게 4개가 나와. 이게 말이 돼.
보랏빛 산책 뽑기?
어. 똑같은 것만 나와 계속.
근데 왜?
얼굴 나왔어. 괜찮다. 머리가 나와야 되는데 테이블만 5개가 나왔어. 이게 말이 돼. 응?
그거 연결하면 되게 예뻐.
아, 그러네. 응. 머리가 안 나왔어.
연결하면 되게 예뻐.
아니, 머리가 안 나왔어. 이거 리본 버블 브레이드 갖고 싶었는데.
뭐?
리본 버블 브레이드, 저 머리. 저 머리
나는 필요 없는데.
저기 어쩐지 확률.
멋진 머리가 있어서. 아빠, 보랏빛 산책 양산 있다고 했지?
양산 나왔어, 양산. <laughs> 양산이랑 눈도 나왔어.
아, 부러워.
원피스는 필요 없고 나는 여자가 아니니까.
내가
이 기세를 모아서 스페셜 블랙 상자 뽑기도 해야겠어. 제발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또 한번 빌어줘. 스페셜 블랙 상자 좋은 거 나오게 해달라고 해줘.
스페셜 블랙 상자. 아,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스페셜 블랙 상자. 아,
알았어, 이제 뽑을 거예요. 10개 뽑기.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스페셜 블랙 상자.
아이, 나왔던 거야.
오, 꾸러기 슬라임 모자 나왔어.
기다려봐.
흰양 모자도 나왔어. 아, 이거 나왔던 건데. 좋은 건가 보다. 삼색냥이 모자도 나왔어. 아, 이거 있는 건데. 아, 이 치즈냥 모자.
어디? 꾸러기. 어?
고등어냥 모자. 블랙 고양이 모자. 아니, 왜 곡괭이가 안 나오는 거야, 아빠? 아니, 원하는 게 안 나왔어.
나도 꾸러기 슬라임 모자 있어.
응. 유진이 있어?
응.
아빠 검은 뿅망치 갖고 싶었는데 안 나왔어.
뭐라고?
검은 뿅망치가 안 나왔어.
나 해피초코 슬라임 모자가 더 갖고 싶어.
응, 저거 아빠도 안 나왔어. 응, 좋은 거 나오게 해달라고.
좋은 건 나오게 해주세요.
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야? 좋은 거 나오게 해줘.
나오게 해주세요.
너무 영혼이 없는데.
좋은 건 나오게 해주세요.
응,
좋은 건 나오게 해주세요.
알았어요. 해적여제 뽑기 뽑을 거예요.
해주세요.
열에 10회 뽑기 했어요. 뿅! 첫 번째는
네.
오, 해적 칠판 나왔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해적 의자도 나왔어. 아, 이거 의자 2개 나왔어. 해적 의자. 3개 나왔어. 해적 의자. 이게 말이 돼. 응?
어디?
해적 의자 3개랑 해적 여제 뽑기 하고 있지. 부추만 2개,
이거 얘
부추만 3개 나왔어.
뭐라고?
부추만 3개 나왔어. 아유, 좋은 거, 또, 아우, 또 나왔던 거 또 나왔어.
뭐라고? 뭐 나왔어?
총. 아우, 원하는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어떡해.
뭐 해적 해골 의자 나왔어?
의자 3개, 부추 3개, 총 또 나왔어.
그리고 총?
응.
이거 귀여운데.
이거 너무하다. 그치?
그래도 좀 아쉬운.
나 전투소녀 뽑기 할 거야. 화났어. 뽑아봐도 돼?
나 못 뽑을까?
다 뽑아버릴 거야. 하나 뽑아. 아유, 나왔던 거 또 나왔어. 아, 로봇팔만 계속 나와. 이게 말이 돼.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와. 이 말이 돼. 이 말이 돼. 다 팔아버릴 거야.
응?
이거 뭐야? 똑같은 것만 계속 나와.
다 팔아버려? 그렇다고 해도 그걸 왜 다 팔아?
똑같은 것만 계속 나와. 말도 안 돼. 원하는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오늘. 어떡하면 좋아?
다 그런 거지 뭐.
전투소녀 뽑기 저거 얼굴 나왔으면 좋았는데 얼굴도 안 나왔어.